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대법원 판결을 두고 법원 내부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김주욱 부장판사는 대법원장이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했다며 사퇴를 요구하는 글을 법원 내부망에 올렸습니다. 김 부장판사는 대법원장이 유력 대선 후보를 상대로 무리한 판단을 내렸다고 주장하며 전국법관대표회의가 임시회의를 열어 사퇴 권고를 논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부산지법 노행남 부장판사도 대법원장의 과거 소극적 대응을 비판하며 비슷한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법원 내부망에는 이 외에도 대법원 판결을 비판하는 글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법학계에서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는 대법원이 법정 기한을 지키지 않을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전문가들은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판사 출신 교수와 변호사들도 헌법소원 제기와 함께 법관대표회의 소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